I'm never giving up on you. I'm never giving up on you. This time I know we're really through. But I'm never giving up on you. I'm never giving up on you. I'm never giving up on you. And now I'm going back to blue. But I'm never giving up on you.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총 네 분이 모이셨습니다. 네, 건축주분과 연아건축 대표님과 사모님 이렇게 네 분이 모이셨는데요. 오늘 입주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예.
네, 상당히 기쁘시죠?
네.
예, 예.
지금 아파트에서 사시다가 이렇게 시골로 오시는 겁니까?
네, 네, 네.
네. 귀농하시는 겁니까?
퇴직하시고.
퇴직하시고.
예.
예, 예.
귀농택이지요.
귀농.
예, 예.
아, 네. 여기에 터를 잡게 된 이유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 여기는 고향이고.
아, 여기 고향이십니까?
예, 예.
아,
고향이고, 이제 객지 생활 한 35년간 나가 있다가 이제 정년퇴직하고, 이제 다시 이제 시골로 들어왔는 택이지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자제분들을 다 십자가, 예, 다 하시고 두 분께서 사시기 위해서.
예, 예. 다, 예, 예. 다, 예,
네, 네, 네.
네.
예, 예.
총 몇 평으로 지어진 겁니까?
여기가 29평.
29평.
예, 예.
네, 네, 네.
네. 두 분이 29평이면 정말 여유 있게 지내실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거주 목적으로 오신 거죠?
예, 예.
네, 네, 네.
네. 기존에는 어디에서 거주하셨습니까?
이제 울산에서 아파트에 살았죠. 예, 예.
아파트에서. 네. 오늘 입주인데 상당히 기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이 연아건축의 건축을 하시게 된 그런 근본적인 이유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우리는 시골에 이제 여기에 도로가 생긴다고 집을 6년 전에 보상을 받고 이제 집을 새로 짓는데 처음에는 이제 뭐 경비가 많이 들어서 제가 한번 지어 보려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 보니 연아건축이 엄청나게 생각보다 집을 잘 짓더라고.
네. 네. 아, 네네네. <laughs> 예.
나도 뭐 건축에 대해서는 조금 아는데 참 야물게 안에 실내도 참 멋지고, 그래가지고 2년간 연아건축의 유튜브를 봤습니다.
네. 아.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하고 한번 가보자.
아, 실제 방문하셨습니까?
예.
아.
방문을 창녕이 있는데 방문을 했습니다.
네네네.
해보니 사장님하고 사모님도 사람도 좋으시고 뭐 얘기 뭐 실내도 가시고 그래가지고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래 하다 보니까 우리 이웃집에 또 두 분 또 연아건축에 참 제가 봤을 때는 괜찮게 짓는 것 같더라 하니 두 분 또 선택을 해가지고 지금 짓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네네. 그렇게 해서 29평이 완공이 되었는데요. 이 착공을 해서 이렇게 완공이 될 때까지 이게 모듈러 주택입니다. 모듈러 주택을 이렇게 조립하는 단계도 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어떻게 짓고 있으셨는지.
아, 뭐, 이 동네 사람들이 거의 다 봤지만, 진짜 특이한 공법으로, 아, 이 정도면 안전하겠다 할 정도로 다 인정했어요.
예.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연아건축은 계약하고 나서 이제 제작되는 과정을 한 번씩, 두 번씩 이렇게 가서 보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 몇 번 정도 방문해서 보셨는지.
네 분, 네 분, 우리는
한 세, 네 번, 네 번. 네.
네 번.
네.
예, 네.
네. 총 4회.
네.
어떠셨습니까?
갈 때마다 설레이고, 또 가서 보면, 실제로 가서 보면, 이제 이 앞으로 우리가 살 집이니까 더 좋았었죠.
네. 네. 네.
여행 삼아 이제 다니고 했었죠, 이제.
네. 점수를 주신다면 몇 점 주시겠습니까?
진짜 뭐 뺄 수 있는 점수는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총 점수는 뭐 100점 진짜.
네. 100점.
네네.
네. 미팅은 어느 분과 하셨어요?
거기 갈 때마다 담당 분이 계셔가지고 요 부분은 또 요 담당 다 따로따로 했었는데요.
네. 아, 담당분하고. 네.
다 친절하게 응대해 주시고 뭐 우리는
예.
설명을 잘 해주대요.
예, 한치도 의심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안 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대표님하고는 미팅 안 하셨습니까?
아니,
<laughs> 네.
처음에 또 했었지만
가서는 이제 사장님하고 미팅을 하고, 예, 담당분은 이제 분야마다 설명을 해주는데 단디 야무지게 잘해주대요.
미팅을 하고. 네. 네.
단디.
아, <laughs> 그러면 단디.
그러니까 이제
단디.
<laughs> 네. 네.
네.
단디 야물게 이렇게 직원분들이 네, 교육을 좀 많이 시키십니까, 대표님? 어떻게 됩니까?
아니고 저희가 집을 하면 각 파트 책임제를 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그 하고 나서 그 영구적으로 가게 자기 이름을 음각을 해서 그 집에 붙입니다.
아. 네.
예를 들어서 이 집은 이름을 정해주시면 그 이름 앞에 담당 이름들을 쭉 나열해.
아.
그러다 보니까 직원 스스로가 아, 저 집은 내가 직접 했다.
네.
그 내 이름이 저기에 붙는다는 그 마음이 있으니까 집을 짓고 나면 직원들 중에 자녀가 있는 친구들은 자녀를 데리고 그 집에서 사진 찍고 갔다 왔다고 그냥 뿌듯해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뭐 사장이 이리 해라 하기보다는 직원 스스로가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고맙죠.
아, 네네네. 그렇게 해서 직원들도 친절하게 정직원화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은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 네. 그리고 연아건축의 회사명, 네, 사모님이 나와 계신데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사모님, 미니멀하우스에는 처음으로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셨는데요.
네, 네, 네. 네.
연아건축의 회사 이름을 사모님 이름으로 짓게 된 동기 좀 여쭈고 싶은데요.
제가 저희 사장님하고 이 사업을 한 지가 한 10년이 좀 넘었죠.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작은 집부터 다시 시작을 하자 해서 시작을 하면서 그때는 저희 사장님께서 이제 설계를 하시고 디자인을 하셨는데 다시 건축적으로 이렇게 작은 집을 짓다 보니까 그때는 회사 명호가 좀 틀렸어요.
네. 네.
그래서 건축적으로 돌아서다 보니까 그러면 회사 명을 바꾸자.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연화라는 이 상호가 제 이름보다는 그냥 회사 명호로 생각을 하고 하자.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사장님 철학이 좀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바꾸게 된 계기가 되었어요.
네.
담백하면 연아건축은 솔직히 말해서 아내한테 집을 헌정한다는 기분으로 매번 고객한테 그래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 뜻으로 했습니다.
아, 네, 그런 뜻으로 예, 연아건축이라는 회사명을 짓게 되셨고요.
예, 예, 예.
네네. 이렇게 완공이 돼서 오늘 입주가 될 예정인데요. 이 집에 대한 느낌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진짜 제가 딱 살고 싶은 집으로 탄생인 것 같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은 또 친환경이잖아요, 그죠?
친환경, 네.
예, 뭐 페인트 냄새라든가 이것도 일체 없고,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고, 이제 건강에 일단 이제 우리 나이 되면 또 건강 많이 챙기잖아요.
네. 네. 네.
건강에 제일 좋은 집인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래, 저는 처음에 이제 그 연화 공장에 갔을 때는 요 잘라놨다 아닙니까? 이럴 때, 야, 이게 집이 짜들 되겠나 이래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
네. <laughs>
아, 예.
이래와 부치가 해놓으니까 진짜 웅장하고, 아, 진짜
네.
참 집 탄생했다 진짜.
나도 마음에 든다고 좀
예.
네.
감탄을 했습니다.
네. 지붕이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네.
저거 표현을 잘 안 하는데
예.
두 사람이 표현을 못한다.
딱 이래 와 보니까 와, 이 아이네 참 참하네 마음속으로.
네.
뭐 예쁘게만 한 게 아니고 기능이, 예, 우리가 이제 땅이 길쭉한데 이렇게 집이 어둡잖아요.
예. 기능이 있는, 네. 네.
근데 일단 밝고, 예, 밤에 하늘이 보이고 지금도 보이잖아요.
네. 아,
하늘이 보인다는
구름도
그래요?
게, 예, 예, 예.
떠다니고.
네.
이거는 참 진짜, 나 예전에 한 15년 전에, 20년 전에 천창 있는 집을 봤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너무 진짜 한번 갖고
네.
음, 음.
싶다 했거든요. 이리 될 줄 몰랐어요.
네.
근데 이 디자인은 우리 사장님하고 사모님하고 두 분 오셔서 집에 대한 어떤 컨택을 했을 때 저희 사장님께서 사모님에 대한 어떤 그 생각을 염두를 해두고 진짜 며칠을 새벽을 두고 우리 사장님이 직접 설계하시고 도면 직접 다 그리시고 한 작품이에요.
예. 예. 음. 음. 예. 예.
아,
이 집이.
그러니까 더 감사하죠.
예.
천정은 이 우리 팔만대장경 정각전을 이제 모티브로 해서 했거든요. 그게 보면 건강하고 오래가고 정신이 맑은 집.
네.
이게 쉽게 여기에서 연세 있은 분들이나 나이 들면서 내 정신이 올바르면 좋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그게 계속 스토리가 발생되는 걸 했는데, 도미를 보는데 보통 보면 그 흡족해한 것도 고맙지만 또 참여를 많이 주셨어요.
아.
예를 들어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거는 건축하는 사람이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아, 이건 어떻다 저렇다. 그리고 또 저녁에 또 전화 오셔서, 아, 이 부분은 작은 반에는 뭘 이어주면 좀 좋겠다. 그런데 또 전문가의 의견을 충분히 또 받아들이시니까 너무 신나게 작업한 것 같아요.
네. 아, 일방적이지 않은, 네, 서로 조율을 해서.
그렇죠. 근데 이제 간혹 저희가 1년에 저는 2번 정도만 설계를 하는데 이 두 분께서는 저희 의견을 100% 또 수용해 주시고 또 그러면서도 자기 의견을 이렇게 근데 그 의견이 틀린 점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네. 네.
다 수용이 되고 너무나 또 사장님이 가장 고마운 게 건축적 지식이 너무 높았었어요. 그러니까 대화가 딱 되더라고요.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laughs> 네네. 네.
그게 이 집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가 하나도 신경 쓸 거 없이 다 이제 일사천리로 다 해주셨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너무 편했어요.
아. 네.
그래.
집 짓는 사람 치고는 너무 편했어요, 진짜.
아.
담당 여직원이 1, 2 보고를 하잖아요.
네네.
오늘 이만큼 했습니다라고 지금 오기 전에 알아보니까 한 400여 장 사진을 전송을 했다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예. 저녁에 그 시간 되면 기다렸어요.
아, 기다리죠.
예.
아, 사진이 안 오나?
오늘 왜 안 오지? 안 오나, 안 오나 하면서 기다렸어요.
사진이.
예.
근데 그 사진 보고 충분히 이해가 되시던가요?
아, 당연하죠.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디테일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네.
있는 그대로.
사장님, 우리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죠?
예. 예, 예.
<laughs> 아니, 저희가 이게 이제 이 취지가 사실은 이런적인 미니멀 하우스 덕택에 참 고맙고 먼저 요 이야기는 꼭 하고 싶습니다.
예. 예.
미니멀 하우스를 통해서 저희가 생각을 이런 이제 건축주님들의 이제 스토리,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연아건축이 어떤 집을 지었다는 것보다는 앞으로 저희가 한 부탁을 드리는 건 한 2년 후에 1년 후에 이 집에 방문해서 솔직한 리뷰를 담고 싶거든요.
네.
네.
그 전 전초 작업이라 하고 앞으로 고객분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연아건축은 어떤 집을 잘 짓기보다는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직하게 지으려고 노력합니다.
네.
그래서 못한 점이 있어요. 어떻게 다 하겠어요. 근데 그 못한 점을 메꿔주시는 게 고객님들의 이 컴백, 그러니까 아무리 일을 해도 이거는 좀 부족하더라.
네.
뭐 이런 점들이 저희가 그 다음에 지을 때 도움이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래서 실제 1년, 2년 거주를 해보시고
네.
그렇죠.
거기서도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네, 그 부분이 또 피드백이 될 수가
네, 네.
그렇죠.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제가 그때도 와서 <laughs> 직접 인터뷰를 요청.
그렇죠. 그러니까 한 1, 예. 그러니까 뭐 솔직히 1년 후에 그러니까 살아보니까 이런 불만한 점들이 있더라.
네.
그러니까 솔직히 그거 해야지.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축주분께서 한 2시쯤에, 오후 2시쯤에 이제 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짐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예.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그 다음에 100년 해로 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
Last call, last order. Don't know why I waited for you to come over. I saw you last Monday. Thought you saw me too, across the track in the subway. Spring turns fast into fall, and I always wonder how I missed it all. I missed it all. For something stronger. I can't stand to remember, even though I know it's just a phase. There's beauty in heartache, and I dare to embrace it, as long as I know it's just a phase. Last song before closing, just me and my bad judgment left in this place. Where are you? I just Wonder. And even though we were never right, I still feel the light in your name. Spring turns fast into fall, and I always wonder how I missed it all. I missed it all. Pour something stronger. I can't stand to remember, even though I know it's just a phase. There's beauty in heartache, and I dare to embrace it, as long as I know it's just a phase.